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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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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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Happy Sunday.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 모두 말씀 듣기 전에 기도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laughs> 사막이라는 곳이에요.
물이 없어요.
맞아요. 사막은 물이 없어요.
It's dry.
맞아요. 그리고 매우 더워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사막에서 마귀를 만나셨어요. 마귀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고 거짓말하는 자예요. 그럼 사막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성경 이야기를 잘 들어보아요. 하나님의 말씀 Bible 마태복음 4장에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사람들이 살지 않는 사막으로 가셨어요. 예수님은 40일 동안 기도하시며 음식을 먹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배가 아주 고프셨어요. 그때 마귀가 찾아와 말했어요. 배고프지? 이 돌을 빵으로 만들어봐. 예수님이 말했어요. 아니야. 성경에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빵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필요하다고 써있어.
그러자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데리고 가 말했어요. 여기서 뛰어내려봐. 하나님이 보호하실 거야. 예수님이 말했어요. 아니야. 성경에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써 있어. 마귀는 예수님을 더 높은 산으로 데려가 세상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모든 걸 갖고 싶지? 나에게 엎드려 절하면 내가 다 줄게. 예수님이 말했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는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라고 써 있어. 그러자 마귀는 떠났어요.
The end.
마귀는 예수님을 속이려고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기도선. 하나님, 우리도 어떠한 유혹을 받을 때 아니야 하고 단호하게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마귀의 거짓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기신 것을 생각하면서 다음 주일날까지 안녕!
I love you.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자라가요.